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경남도당과 경상남도가 내년도 예산 확보와 지역 현안 해결을 위해 당정은 남북 내륙고속철도와 제2신항 등 굵직굵직한 성과를 일궈냈지만 도민의 정책 체감도가 여전히 낮다며 총력을 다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조미령 기자의 보도입니다.
올해 국비 5조 원 시대를 연 경상남도와 더불어민주당 경남도당이 내년도 예산 확보를 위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민선 7기 1호 공약인 남부내륙 고속철도와 진해신항, 스마트 산단 유치 등 국책사업의 성과를 거뒀지만 도민 체감이 낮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2020년도 도정계획을 세우면서 도민들께서 피부로 체감할 수 있는, 도민들께서 체감할 수 있는 변화를 만들어야.
내년도 도정 핵심 과제는 스마트 경남을 위한 우수한 인재 배출을 위한 시스템 마련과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한 부산 울산과의 광역사업 추진입니다. 정부가 반영한 내년도 국비 예산은 5조 5천여억 원, 경남도는 강소특구 사업화 106억 원, 중소형 특수선박 지원센터 40억 원 등 24개 사업 1,434억 원의 국비 증액을 요청했습니다. 민주당 경남도당은 국비 확보에 총력을 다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국고 5조 원의 시대를 이제 더욱더 가속화시켜서 경남의 알찬 새로움을 또 완성해 나갈 것이냐에 대한.
이어 오는 28일에는 민주당 중앙당과 경남도와의 예산정책협의회가 서울중앙당 청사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하지만 자유한국당은 이번 당정협의회가 내년 총선을 앞두고 각 지역 현황과 사업에 대한 선심성 예산 퍼주기를 위한 자리라고 비판했습니다. KBS 뉴스 조미령입니다.
경상대학교와 경남과학기술대학교의 통합계획이 발표됐습니다. 오는 2021년 3월 통합을 목표로 캠퍼스별로 특성화하는 계획인데 학교마다 여론 수렴이 부족하다며 반발이 잇따랐습니다. 차주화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상대와 경남과기대의 통합 추진 기본 계획을 대학 구성원들에게 설명하는 자리. 대학 측은 2021년 3월을 목표로 학생 정원 감축이나 직원 구조조정 없이 두 대학을 통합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통합대학은 불필요한 중소기업들은 유타하고 이 통합을 향해 자체 특성화 계획을 수립하여 추진할 것을 권고하며 하고 단기 비전을 2021년 3월로 잡았으며 통합대학교 교명은 경남을 대표할 수 있는 명칭으로 하되
또 진주 칠암과 가좌, 통영으로 캠퍼스를 나눠 분야별로 학과를 배치해 특성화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학생들은 물론 교수와 교직원 곳곳에서 반발이 이어졌습니다. 통합 계획을 마련하는 과정에서 학내에 정보가 제대로 알려지지 않았다며 깜깜이 진행이라는 지적이 잇따랐습니다.
구성원들이 참여한다는 느낌이 전혀 안 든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깜깜이 지금 통합추진위원회에서 이 안건을 논의하기 이전에 이미 이런 공청회들이 다 있었습니다.
찬성과 반대 입장을 고루 듣는 자리가 아닌 통합의 장점만 설명하는 자리라며 정보가 편중됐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본부가 찬성하신 입장임이 거의 명확하신데 거기에 대해서 설명하신 자리니까 정보 대칭이나 공정성 측면에서 분명히 문제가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고요.
의사결정 과정에서 학생들이 배제됐다며 이제라도 학생 대표가 참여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통합 의사결정에서 학생들의 의견이 배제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어떤 내용이 추진되고 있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점에서 성과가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경남 과기대에서도 총동창회 측이 여론 수렴이 부족했다며 주민 참여 찬반 토론회를 요구했습니다.
전문성을 살린 특성화된 강소대학으로 만들면 충분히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찬반에 대한 공청회와 토론회를 먼저 해야 된다.
진주 지역 국립대학교 간 통합을 두고 진통이 이어지는 가운데 대학 통합 추진계획 최종 제출은 오는 12월 말로 다가왔습니다. KBS 뉴스 차주아입니다.
어제까진 날이 꽤 맑았다면 오늘부턴 좀 우중충해집니다. 지속적으로 유입되는 동풍이 먹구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지역은 오후부터 차차 흐려져 저녁부터 남해안으로는 비도 조금씩 내리겠는데요. 이 비구름은 내일 조금 더 확대돼서 내일 오후까지 우리 지역 곳곳으로 비를 뿌리겠습니다. 내일까지 예상되는 비의 양이 그리 많지는 않은데요. 남해안으로 5에서 최고 30, 내륙 지역은 5에서 20mm에 그치겠습니다. 다만 남해안으로는 바람도 다소 강하게 불 것으로 보여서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또 오늘 낮 동안에도 구름이 볕을 가리면서 기온은 조금 내려갑니다. 한낮에도 창원이 20도 선에 그치며 어제보다 3도가량 낮겠고요. 통영도 어제보다 2도가량 낮은 22도 선에 그치겠습니다. 어제보다 옷차림을 좀 따뜻하게 해주셔야겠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어제와 달리 전국에 구름이 많이 지나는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 지역은 오후부터 기압골의 영향으로 차차 흐려지겠고요. 공기는 종일 깨끗하겠습니다. 구름이 이불 역할을 해준 덕에 오늘 아침 기온은 크게 내려가지 않았습니다. 동부 지역의 현재 기온 14도 안팎으로 비교적 높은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낮 기온은 21도 안팎으로 어제보다 2, 3도가량 내려가 서늘하겠습니다. 경남 서부 지역은 현재 기온 어제보다 1도에서 많게는 5도가량이나 높게 출발하는데요. 낮 기온은 19도에서 20도 선에 그치며 선선하겠습니다. 오늘 해상에도 오후부터 남해 동부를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고요. 또 오후부터 바람도 강하게 불면서 남해 동부 먼바다에는 풍랑주의보도 내려지겠습니다. 내일 비가 한 차례 내린 뒤로 주말인 토요일부터 다시 맑은 하늘을 볼 수가 있겠는데요. 주말부터는 날이 다소 쌀쌀해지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물을 뿌리기만 해도 살균과 소독이 되고 비료 성분까지 공급하게 되는 획기적인 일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수돗물을 플라스마로 처리해 얻게 되는 효과인데 전기연구원이 신의 선물이라는 플라스마 활성수 대량 처리 기술 개발에 성공하면서 상용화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천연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기둥 모양의 장치 틈 사이로 푸른색 광선이 보입니다. 11,000볼트의 전기를 걸어 만든 플라스마입니다. 2m 높이의 기둥 전체를 플라스마가 감싸고 그 사이를 수돗물이 통과하며 물의 성분이 바뀝니다. 물은 pH 2에서 3으로 황산에 가까운 강산성으로 변해 강력한 살균 소독력을 갖게 됩니다. 공기 중에 포함된 질소 성분이 물에 녹아 들어가며 천연 물비료가 됩니다. 플라스마 활성수는 신이 준 선물로 불릴 정도로 효능이 일찍이 알려졌지만 대량 생산할 방법을 찾지 못했습니다. 전기연구원의 새로운 방법은 미국과 네덜란드 연구진보다 최대 5배 많은 시간당 500리터를 생산했습니다.
농업이라든지 이런 산업에서 쓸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렇게 실험실 기술을 확장해서 대용량으로 하는 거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기술이죠.
플라스마 활성수는 병원에서 의료기기와 환자 상처 소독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균에 오염된 도구를 5분 정도 담궈둔 결과 살모넬라와 녹농균, 폐렴균 등이 사멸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농업용으로는 비료와 농약 사용량을 획기적으로 줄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미래의 도시농업 또는 그 스마트 농업이라고 스마트팜이라고 이제 그런 기술들이 지금 굉장히 이제 활발하게 연구되고 있는데 그런 그 응용을 저희들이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연구 결과는 특허 출원을 마쳤으며 미국과 일본에서 열린 펄스 파워 분야 국제학술대회에서 발표됐습니다. KBS 뉴스 천현수입니다.
밀양에서 새마을호 열차에 치여 근로자 1명이 숨지고 2명이 크게 다치는 사고가 났습니다. 선로 유지보수 중에 일어난 사고인데 경찰은 현장 작업 매뉴얼이 제대로 지켜졌는지 조사에 나섰습니다. 이형관 기자입니다.
밀양역으로 진입하는 기찻길. 선로 한쪽에는 안전모와 작업도구가 널려 있습니다. 어제 오전 10시 15분쯤 밀양역 근처에서 코레일 작업반원 3명이 새마을호 기차에 치였습니다. 49살 장모 씨가 숨지고 32살 조모 씨와 김모 씨가 크게 다쳤습니다.
119 2대 오더만은 사람을 두 사람을 싣고 갔어. 쭉 늘어졌다고 하영선이 그랬다 하대. 하영선.
사고는 밀양역 도착 전 500m 지점에서 발생했는데 당시 선로에 깔린 자갈 높이를 맞추는 보수 작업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코레일은 작업자들에게 무전으로 기차가 진입하는지를 알리는 열차 감시원을 뒀다고 설명했습니다.
열차 감시원은 시야가 확보되는 위치에서 열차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무전기로 작업 현장과 수시로 무선 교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열차 감시원 1명이 있었고요. 작업은 4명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감시원과 작업자들 사이에 무전 교신이 제대로 이루어졌는지는 명확히 밝히지 않았습니다. 경찰과 국토교통부는 교신 내용을 확인하는 한편 작업 매뉴얼이 지켜졌는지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앞서 지난 2월 중순에도 밀양시 삼랑진읍에서 철도 절개지 낙석 우려 지역을 조사하던 40대 용역업체 직원이 새마을호에 치여 숨졌습니다. KBS 뉴스 이형관입니다.
경남 민주화운동의 대부로 불렸던 고 김영식 신부의 장례 미사가 지난 21일 양덕성당에서 치러졌는데요. 1980년대 민주화의 주역들이 김 신부의 민주화에 공헌한 추억을 되새기며 추모 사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배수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향년 70세에 선종한 고 김영식 신부를 추모하는 장례 미사에 수백 명의 시민들이 고인을 추모했습니다. 추모객 가운데는 1987년 6월 항쟁 당시 마산 창원에서 민주화 운동에 참여한 이들이 많았습니다. 고 김영식 신부가 경찰에 쫓겨 마산 교구청으로 피신한 민주화운동 학생들을 보살핀 고마운 인연 때문입니다.
교구청으로 피신을 많이 했죠. 그럼 전경들이 잡으러 오다가도 이제 신부님께서 앞에서 이제 많이 저지해주고.
1987년부터 불붙기 시작한 경남의 노동운동에도 김 신부의 너른 품은 큰 힘이 됐습니다.
김영식 신부님께서 그 여성 노동자들을 보호해 주시고 또 많은 이렇게 물질적이나 이런 걸 지원해서 그분들이 노조 결성할 수 있도록 크게 도와주시곤 하셨습니다.
김 신부는 심지어 지명수배를 받은 민주화운동 학생에게 피난처와 생활비까지 챙겨주는 대부 역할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수배가 떨어졌지 않습니까? 이때는 저희들이 피신할 수 있는 공소라든지 심지어는 지인 집 등등을 소개를 해주시고.
민주운동을 하다가 수배가 되고 쫓겨다니는 그런 사람들을 김영식 신부는 다 안아서 피신도 시키고 잠도 재워주고.
민주화에 대한 헌신으로 건전한 시민운동의 밑거름을 뿌린 고 김영식 신부. 그를 기억하는 수많은 민주화운동 인사들은 추모 사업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김영식 신부의 도움을 받은 이를 중심으로 장학회 결성 등 추모 사업을 통해 그의 민주화에 대한 헌신을 오래도록 기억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배수영입니다.
함양군 수동사과축제위원회는 오는 26일부터 이틀간 200헥타르 규모의 사과 재배단지가 있는 수동면 도북마을에서 사과축제를 엽니다. 남해군은 노도의 자연경관과 서포 김만중의 문학을 결합한 노도 문학의 섬 조성 사업이 착수 9년 만인 올해 말 완공된다고 밝혔습니다. 통영시는 37년 동안 명맥이 끊어졌던 통영 지역 무형문화재인 오귀세 남굿을 복원해 오는 26일 예능전수관에서 재현합니다. 밀양시는 지방세 체납액이 55억 원에 육박한다며 체납금 특별징수단을 가동해 체납자에 대해 차량 번호판 영치와 공매 처분 등의 조치를 합니다. 정의당 경남도당은 최근 경남도 의회를 통과한 경상남도 공공기관 임원 최고임금에 관한 조례를 창원과 거제시에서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정의당 도당은 불평등 해소와 기득권 타파는 정치권이 해결해야 할 최대 과제라는 입장입니다. 살찐 고양이 조례라고 불리는 이 조례는 경남의 공공기관 임원 연봉 상한선을 최저임금의 7배 이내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김해공항에서도 국제운전면허증을 발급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부산경찰청은 어제 김해공항 국제선 1층 대기실에 국제운전면허증 발급센터를 열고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국제운전면허증을 발급받으려면 운전면허증과 여권용 사진 한 장이 필요하고 발급받으면 제네바 협약에 가입된 97개 국가에서 운전할 수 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우리만의 보금자리에서 꽃길만 걷자.
우리 집 짱 좋아.
누구 맘대로?
어머님!
이 앙큼한 것. 네가 우리 순진한 동우 끼워서 분가하자고 했지? 내 눈에 흙 들어가기 전에는 어림없다.
댁에 무슨 일 있어요? 그 댁 며느님 말이에요.
가져가요.
고마워요.
그 뒤에서 든든한 응원군이 되겠습니다. 앞으로 대한민국 사장님들 힘내시라고. 앞으로 대한민국 사장님들 앞만 보고 달리시라고. 노란우산 공제가 언제나 뒤에 있겠습니다. 소기업 소상공인이 행복한 대한민국. 노란우산 공제.
조금 늦더라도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바른 길을 걸었습니다. 바르고 좋은 것을 나눈다는 마음이 지금의 서울국제음악제가 되었습니다. 또 하나의 새로운 역사, 서울국제음악제가 여러분 모두에게 열려 있습니다.
강원도 양구의 8호호. 맞달을 앗아간 이 호수에서 병덕 씨와 정혜 씨는 평생을 어부로 살았다. 15, 19 어린 나이에 백년가약을 맺은 부부는 지금도 사람들의 부러움을 한몸에 받는 원앙 부부. 어느 날 운 좋게 발견한 피라미 떼. 과연 운수 좋은 날이 될 수 있을까? 병덕 씨 예측대로라면 잡히긴 잡혔을 텐데 과연 얼마나 될까?
좀 댕겼다, 야. 아주 잘 댕겼어.
아주 찌는 않네. 작년에 그렇게 잘 들어갔는데.
더 있어 봐야지. 서리 올리면서 잘 들어가는 거니까.
생각보다는 적은 양, 아직 속단하기엔 이르다. 어린 고기들은 놓아주고 피라미만 골라 아이스박스에 모아둔다. 또 다른 삼각망. 그물을 고정시키기 위해 물속 깊이 박아둔 말뚝을 빼느라 안간힘을 쓴다.
이게 빠져야 말뚝이 안 빠지잖아요.
잡아당기라고. 말뚝 잡아당기라고.
웬일인지 요지부동이다.
이야, 문에 단단히 박혔겠구나, 이게. 어떻게 돼서.
힘만 쓴다고 될 일이 아니다. 잘못하다간 당기는 힘 때문에 호수에 빠질 수도 있는 상황. 그런데 방법을 달리해도 소용이 없다.
이게 어떻게 되죠? 돌 다른 거 아니야? 아니, 이렇게 안 빠질 수가 없는 건데?
결국 정혜 씨가 결단을 내린다.
끊어, 안 돼. 지금 빼지 마라. 여길?
이렇게 끊는 게 빠르지. 아유, 손가락이 다.
왜 손가락이야?
줄 아까운 것보다 손가락이 더 아깝지, 씨.
아니, 땡기시느라고 손 많이 아프셨나 봐요.
네, 이게 무지 아파요. 이 줄 잡아드리기.
우리가 그게 다 운동이야.
운동 좋아하네. 운동 좋아야 손가락이 끊어지겠는데 뭐 운동이야.
아프다고 하는 아내에게 그걸 위로라고 하니 정혜 씨는 어처구니가 없다.
이게 끌어올리기 얼마나 힘들어, 이게. 허리가 턱 생겼는데.
그물 가득 피라미가 잡힌다면 위안이 될까?
어머나, 영서봐봐, 이리 와.
어휴,
이거 웬일이야?
빨리 풀어. 아예 그런 거 다 욕심 치워.
아, 이게 웬일이야? 욕심 버려?
욕심을 버려. 그러니까 거의 뱀장 하나 한 마리 있으면 많이 들어간 거지.
많이 들어갔어. 아이고, 피렘이 하나 나갔다, 이게. 들어갔어.
역시 고기 잡는 어부에겐 그득하게 잡힌 물고기만한 위로는 없다. 한창 일손이 바쁜데 전화기마저 도와주질 않는다. 대체 누굴까?
여보세요?
비닐을 벗기느라 시간을 너무 지체했나 보다.
공공인데 모르는 전화인데? 요런 놈들 약 올라줘. 남 이러는데 전화 걸어가 자꾸 끊자고. 지금 서너 번 울리면 끊는데 이게 자꾸 거르고 있어. 안 받을 수가 없어. 애들인가 하고 걸리네.
젖을까봐 그 비닐에다
네. 저도 많이 버렸어요. 또 전화 와, 또 와. 아이씨.
받으면 끊어주고 끊으면 다시 오고 이렇게 성가신 숨바꼭질도 없다.
뭔 놈이야.